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나는 천천히 부자가 되기로 했다라는 책입니다. 조너선 클레먼츠 지음, 이미숙 옮김, 리더스북에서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은 평생 무너지지 않는 경제적 자유를 쌓아 올리는 법을 알려주는 책입니다. 개인적인 경험과 평생의 독서, 삼십 년간 월스트리트에서 만난 수많은 투자자 및 금융 전문가들과의 대화에서 얻은 부에 대한 통찰을 담았는데요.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왜 우리는 돈에 이토록 소질이 없는 것일까요? 시장 성과를 넘어서 가능한 한 많은 재산을 축적하는 걸 가장 중요한 경제적 목표로 삼고 세상 물정을 깨치고 열심히 일하면 성공적인 투자가 보장되며 행복으로 가는 길은 수많은 물건으로 포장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해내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참으로 오만한 생각일 뿐입니다. 이런 말들은 오히려 극소수만이 시장을 극복할 수 있다는 겸손한 깨달음의 시작이어야 합니다. 부지런한 저축이야말로 부를 축적하는 열쇠이고 그렇게 모은 돈으로 얼마간의 행복은 살 수 있으며 내 최악의 적은 대부분 나 자신입니다. 안타깝게도 돈은 대개 사람을 바보로 만듭니다. 단일 투자 상품, 특별한 거래 전략, 투자 전문가의 엄청난 통찰력 등 부를 창출할 수 있는 굉장한 비결이 있다는 상상을 불러일으킵니다. 하지만 재산을 일구는 방법은 실상 당황스러울 정도로 간단합니다. 합리적으로 최대한 저축하고 부채는 신중하게 짊어지고 리스크는 가능한 한 피하고 투자에 골몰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처음 사회생활을 시작하며 돈을 모으는 속도는 고통스러울 정도로 느리고 그래서 낙담하기도 쉽습니다. 첫 일억 원을 만들기까지 엄청나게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단순하고 신중한 길을 따라 꾸준히 가기만 하면 그 결과는 놀라울 것입니다. 몇십 년 후에는 오억이 찍히는 날도 올 것이고 그 오억은 십억, 어쩌면 이십억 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부로 향하는 길이 단순하지만 호락호락하지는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돈을 제대로 다루는 핵심 방안 오 단계가 있는데요. 돈과 행복은 연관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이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한 관계이긴 하지만 돈의 가치를 극대화하고 싶다면 무엇을 어떻게 소비하고 어떤 목표를 추구하는지 훨씬 더 깊이 생각해야 합니다. 두 번째, 인생은 놀랄 만큼 깁니다. 우리 대부분은 한 가지 이상의 직업을 갖게 될 테고 은퇴 후 이십 년에서 삼십 년간 노후를 보낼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금융관리에 긴밀한 영향력을 미칩니다. 세 번째는 대대로 물려받은 수렵, 채집의 본능은 저축과 투자를 실패로 이끕니다. 따라서 돈을 제대로 관리하려면 스스로 엄격하게 훈육해야만 합니다. 그러기 어렵다면 자신을 현혹시키는 속임수라도 써야 합니다. 네 번째는 금융자산은 여러 바구니에 나누어 담아야 합니다. 보험증권은 은행 계좌와 별개이고 주식과 채권으로 구성한 투자는 부채와 무관하다고 생각해야 합니다. 그러나 돈을 신중하게 관리하고 적절한 균형을 이루려면 결국 이 모든 금융 조각들을 한데 모아야 하는데 그 기준은 급여 소득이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건실한 재정 관리는 돈을 불리는 게 아니라 미래의 위험을 대비하는 데서 시작합니다. 그렇다고 주식에 투자하지 말라거나 생애 첫 주택을 구입할 때 대출을 받지 말라는 소리는 아닙니다. 미래를 위해 저축하고 투자하는 한편 잠재적 손실의 최소화를 목표로 해야 합니다. 시장이 바닥을 칠 때 손절한 주식이나 상해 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채 겪은 사고처럼 큰 손해의 가능성은 언제 어디서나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럼 무엇이 우리를 행복하게 만드는 것일까요? 돈과 행복의 관계를 생각할 때 네 가지 핵심 개념을 명심해야 합니다. 첫째, 행복은 한 가지로 정의할 수 있는 단순한 개념이 아닙니다. 편안하게 앉아 삶을 찬찬히 돌아볼 때 느끼는 만족감을 일상적인 즐거움과 혼동해서는 안 됩니다. 둘째, 인간은 대개 좋든 나쁘든 상황에 금세 적응합니다. 연봉 인상 소식을 들으면 무척 기쁘지만 한 달만 지나면 그 좋은 감정은 금세 사라지고 인상된 연봉 자체가 일상으로 전락합니다. 인간은 자신이 각 상황에 얼마나 빨리 적응할지 예상하지 못합니다.
무엇이 자신을 행복하게 만드는지 파악하기 어려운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셋째, 행복은 흔히 상대적인데요. 오억 원쯤 되는 예금은 사람을 대부분 행복하게 할 것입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 모두가 오십억 원을 갖고 있다면 오억에 대한 만족감은 훨씬 줄어들 것입니다. 넷째, 유전적으로 결정되는 행복의 설정값은 사람마다 다릅니다. 생활 방식을 바꾸면 이 설정값보다 더 행복할 수도 덜 행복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삶이 주어지든 다른 사람보다 항상 더 행복한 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개인의 행복도를 좌우하는 오십 퍼센트가 유전적인 설정값의 몫입니다. 십 퍼센트는 나이, 소득, 이혼 여부 등 개인의 상황에 달렸습니다. 그렇다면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무엇일까요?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생활 방식을 바꾸면 행복이 더 커지거나 줄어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목표, 소비, 봉사활동 여부, 통근 시간, 친구와 가족을 만나려는 노력 등 내가 선택한 삶의 방식이 내 행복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점점 오래 살고 더 오래 일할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돈에 대한 사고방식을 그래서 바꾸어야 마땅합니다. 수백만 명이 직장에서 보내는 시간은 물론이고 노후 역시 전례 없이 길어졌습니다. 어떤 일을 하면서 사십 년 이상의 세월을 행복하게 보낼지 생각해야 합니다. 확정된 기간은 아니지만 좋게 이십 년에서 삼십 년은 이어질 노후를 위한 자금을 어떻게 충당할지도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모든 자유시간을 어떻게 보낼지 생각해야 합니다. 되도록 사회초년생 시절에 올바른 금융의 길로 들어서서 경제적 자유를 어느 정도 성취해야 합니다. 이 자유를 이용해 자신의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일에 집중해야 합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 평생 주식 투자를 해야 합니다. 요절보다는 장수를 걱정하며 돈을 관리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십 대에는 꿈보다 돈을 쫓아야 합니다. 나는 대학생들에게 꿈을 쫓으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돈을 벌고 저축하는 데 집중하라고, 심지어 흥미는 덜해도 보수가 많은 일을 의도적으로 선택하라고 조언합니다.
구매와 소유는 큰 행복을 주지 못합니다. 따라서 이십 대와 삼십 대에 검소한 생활을 택한다고 대단히 많은 것을 잃지는 않습니다. 외제차와 큰 집, 신형 전자제품의 매력은 잠깐의 기쁨을 줍니다. 반면에 삼십 년 동안 계속될 노후를 대비해 돈을 충분히 모으는 일은 여간 어렵지 않습니다. 젊을 때 시작해야 그나마 한층 쉽습니다. 더 오랫동안 모아서 수십 년 동안 복리식 투자를 해내야 합니다. 무엇보다 큰 변화에 대비해야 합니다. 글로벌 경쟁이나 파괴적인 신기술로 말미암아 진로를 어쩔 수 없이 바꾸어야 할 수도 있고 무엇보다 스스로 변화를 원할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사십 년 넘게 일해야 할지 모르는데 같은 일을 반복하기에는 끔찍하게 긴 세월입니다. 사회에 첫 발을 딛는 이십 대에는 무척 설렜던 직업이 사십 대 무렵이면 지겨워지고 불만은 커지며 가장 큰 야망이라고 해봐야 퇴근 후 술 한 잔뿐입니다. 경제적으로 일찌감치 안정된다면 남은 수십 년간 돈 걱정을 덜 뿐만 아니라 수입은 적을지언정 더 큰 성취감을 주는 직업으로 바꿀 만한 경제적 자유가 생깁니다. 몰입할 수 있는 일이 있어야 경제적 자유가 완성됩니다. 경제적 자유는 타인에게 신변을 의탁하지 않고 내가 원하는 일을 하면서 나날을 보낼 수 있는 능력입니다. 기대 수명이 증가한 덕분에 직장 생활과 노후 생활이 더 길어질 것입니다. 사십 년 넘게 일하고 이십 년에서 삼십 년 동안 노후를 보내려면 한 가지 꿈만으로는 부족합니다. 또 많은 사람이 경제적으로 노후를 준비하면서 수십 년을 보내지만 정작 자유시간을 어떻게 보낼지는 충분히 생각하지 않습니다. 느지막이 일어나 신문을 읽고 골프를 치며 시간을 보내는 일상이 매일 반복되면 행복하기 어렵습니다. 일주일에 한두 번은 좋겠지만 이내 점점 불안해질 것입니다. 많은 퇴직자들이 깨닫듯 무한한 여가는 금세 무한한 권태로 바뀔 수 있습니다. 노후에도 아침에 일어날 이유, 목적의식을 줄 무언가가 필요하며 그것으로 약간의 돈까지 벌 수 있다면 금상첨화입니다.
경제적 자유를 획득하기 위해서는 돈을 투자하고 굴려야 하는데요. 돈을 굴리기 전에 주의해야 할 스물두 가지가 있습니다. 부자가 되는데 우리를 가로막는 스물두 가지 실수부터 조심해야 합니다. 일. 단기에 지나치게 집중한다. 이. 자기 통제가 부족하다. 삼. 투자의 성공 비결이 노력이라고 믿는다. 사. 미래를 예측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 오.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패턴을 본다. 육. 잃기 싫어한다. 칠. 수익성 상품은 팔고 손실성 상품을 계속 보유한다. 팔. 자신감이 넘친다. 구. 손실은 다른 사람을 탓하고 수익은 자신의 공으로 돌린다. 십. 우리의 위험 감수 성향은 한결같지 않다. 십일. 특정 가격에 집착한다. 십이. 나쁜 결정을 합리화한다. 십삼. 친숙한 투자를 선호한다. 십사. 자신이 이미 보유한 투자 상품에 더 높은 가치를 부여한다. 십오. 이행보다는 태만의 죄를 선호한다. 십육. 통계보다 스토리에 더 설득된다. 십칠. 쉽게 기억나는 정보를 토대로 결정을 내린다. 십팔. 이미 믿고 있는 것을 확인해 주는 정보에 혹한다. 십구. 다수가 안전하다고 믿는다. 이십. 투자 결정은 순전히 금융경제의 논리만을 따르지 않는다. 이십일. 심적 회계에 얽매인다. 이십이. 프레임에 크게 영향을 받는다. 저축하지 않는 부자는 없습니다. 경제적 성공을 거두려면 본능을 억제하고 세 가지 금융 습관을 기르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이 가운데 쉽게 기를 수 있는 습관은 없습니다. 첫째, 절약하고, 둘째, 겸손을 잃지 않으며, 셋째, 주식시장의 근본 가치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 스스로 훈련해야 합니다. 첫 번째가 가장 중요합니다. 시장 혼란에 직면했을 때에도 현명한 투자 전략을 고수할 끈기를 갖추고 있다 해도 투자금이 충분하지 않다면 큰 수익을 낳지 못합니다. 그러니 큰 재산을 이루려면 저축 습관부터 길러야 합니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부터 당장 절약하고 저축하고 투자하는 습관으로 미래를 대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이 책, 나는 천천히 부자가 되기로 했다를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